네, 국민 참여 오픈 채팅방 우리 대표님의 인기만큼이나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서울시가 서울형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일곱 곳을 선정을 했는데 그중에 한 곳인 남산타운 이십오 평 향후 전망이 궁금하다고 하시네요.
자, 그 남산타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약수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죠. 그래서 단지 규모가 상당히 크고요. 그래서 이 남산타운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입지적인 여건이 좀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지형, 이 지형적으로는 좀 구릉 지역에 있지만 단지 규모는 크고, 그다음에 이제 강남 접근성이 상당히 좋죠. 예, 강남 접근성이 좋, 좋고요. 자, 그리고 최근에 지금 우리가 이 재건축에 대한 규제가 강화가 되게 되면 이 재건축에 대한 규제를 피해서 가는 뭐 재건축도 일 대일 재건축이라던가 아니면 리모델링에 대한 사업이 상당히 활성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남산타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에 대한 사업 가능, 사업, 사업성이 좀 상당히 높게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뭐 보유하시고 계시는 분이면 그냥 보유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뭐 투자 목적으로도 워낙에 입지적인 여건이 좋기 때문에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이태, 이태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. 서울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이십오 평 신축 분양권을 가지고 있는데 프리미엄 주고 투자 목적으로 매수해도 좋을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.
자, 롯데캐슬 골든포레 예, 지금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아파트 시장이 신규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현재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우리가 예전 과거에는 기존 아파트하고 신규 아파트하고 가격 상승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신규 아파트가 백 정도 오르면 기존에 있던 아파트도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올랐거든요. 자, 그런데 최근에 주거에 대한 선호도 자체가 신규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과거에 신규 아파트가 한 백 정도가 오르면 오래된 아파트, 그러니까 기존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한 오십 정도밖에 안 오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일단 신규 아파트에 대한 선호도가 높고 또 사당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강남과의 접근성이 상대적으로 아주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 프리미엄을 주고라도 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아현 일 구역과 봉은사역 주변 개발 아파트 중에 어떤 곳이 투자하기에 더 좋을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. 어떻게 보시나요?
자, 그 아현 일 구역 주변 지역에 보면은 지금 이제 신규로 지금 이제 그 부, 지금 입주한 아파트들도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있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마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지금 주거벨트 자체가 아현동을 중심으로 해서, 그러니까 아현동이나 북아현동을 중심으로 해서 주거벨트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쪽 주변에 있는 저 아파트들도 좀 매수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좀 가격이 좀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. 예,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투자 목적으로 매수를 하실 거면 조금 더 시장에 대한 추이를 지켜보시다가 매수를 하셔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.